내가 말하는 것만 보면 사람들이 자꾸 깬다 그래가지고 아, 내가 입 다물고 있어볼게. 예쁜지 봐봐. 1분 정도 입 다물고 있을게. 알겠지? 시작! 씨. <laughs> 이런 씨. 요즘 많이 힘들구나. <laughs> 나 많이 힘들어, 정신적으로. <laughs> 정신이 아파. 내가 누누이 말하지만 <laughs> 목소리 이쁘게 낸다고 이쁜 말이 아닙니다. 아, 우리 엄마가 그렇게 가르쳤어요. 목소리는 나긋나긋하게, 말투는 상냥하게, 내용을 그렇게 잘 포장하래. 이쁘게 잘 포장 잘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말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? 아, 그건 말이 안 예쁜데요? <laughs> 야발하고 상냥을 어깨 섰는데 왜 못 섞어요? 왜 못 섞는다고 생각해요? 데미지를 2배 데미지 이벤트 할 수 있어요? 야발과 상냥한 말투를 섞어서 2배 이벤트 드립니다. <laughs> 이게 뭐야? 핫, 팔, 하트. <laughs> 교빵! 어? 너 조심해, 너, 어? 아무튼, 어? 우리 보고 하트만 붙이면 이쁜 말이 아니라고 <laughs> 배비꼬는 죽었음? 뒤졌음. 사랑스러워서 뭉개주고 싶네. 응, 못하쥬! 못 뭉개쥬! 난 데이터 쪼가리라서 뭉갤 수가 없지유! <laughs> 모니터 뭉개면 님 손해쥬! 양 끝에 하트 붙여주세요. 하트, 말, 하트. 내가 풀트를 하고 이게 핸드 트래킹도 되고 하면은 내가 이렇게 손으로 하트, 하트, 하트보다 법규가 빠를 것이다. 근데 나 핸드 트래킹 프로그램 다운받자마자 법규부터 연습하긴 했어. <laughs> 말. 나 왜 이러니 진짜. 미쳤나봐. 방제 오늘 몇 승째냐? <laughs> 아, 입 다물면 제일 예쁜 버추얼. 잠깐 또 입 좀 다물고 있을게. 1분 시작. 아, 1분 못 참아. 나 못 참아, 못 참아. 힘들어. 아, 몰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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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라. 10초 참았으면 오래 참았지. 방송 켜놓고 말 안 하는 거 아니야. 그러면 안 돼. 이게 1분? 아, 넘어가, 넘어가. 아, 몰라, 아, 몰라, 아, 몰라, 아, 몰라. 배째, 배째, 나 몰라.
아니야.
참 가만히 보면 예쁘고 청순한데 아니다. 왜? 뭔데? 왜 말을 하다 말아? 가만히 보면 너무 예쁘고 청순한데 근데 뭐? 뭐요? 왜요? 어쩔 건데요? 뭐가요? 말해봐. 말을 빠르게 해봐봐. 뭔데? 무슨 일인데? 뭔데? 나도 궁금해. 빨리 말해봐. 왜 문장을 다 끝마치지 않는 건데? 난 궁금해. 아니다. 뒤에 뭐가 숨겨져 있는데? 궁금해, 궁금해. 빨리 말해줘, 말해줘. 진짜 방제 제목값 똑똑히 하네. <laughs>